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13과 목요일 소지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에게 주실 그 모든 말씀을 저희가 상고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의 마음 속에 지혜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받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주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아침의 기쁨이 오리로다 라고 하는 이 교과 제목으로, 이 소지 제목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먼저 시편 30장 30편 5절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그 노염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어서 시편 90편 14절도 보시겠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케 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시편 143편 8절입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음이니이다. 이 시편 143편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10절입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케 하소서. 주의 신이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11절입니다. 여호와여, 상단입니다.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살리시고. 여러분, 이번 이 저자는 여성 학자이신데 세르비아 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에게 이 시편을 소개하면서 잘 정돈되고 그리고 잘 짜여진 그러한 주제별로 저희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그 인도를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그래서 오늘 이 목요일 소지는 무엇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부활의 아침을 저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복음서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모든 경험을 가장 적절하게 매치시켜서, 시편과 매치시켜서 증거하고 있는 복음서가 있다면 바로 이 마가복음서입니다. 이 마가복음, 특별히 이 16장 1절로 8절은 대단히 강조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이것이 이 14장부터 시작해서 15장과 16장까지 이 마가는 구약의 이 시편과 일치시키면서 이 교차대꾸법이라고 하는 이 강조하는, 특별히 강조하는, synchronize 시키는, 그래서 이 같이 가도록 만드는, 그래서 저희들로 하여금 더욱더 무엇을 느끼도록 이 시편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의 십자가와 그 다음에 그분의 부활의 사건을 저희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에 이 나오는 이 16장과 그 다음에 1절서부터 8절에 이르기까지의 그 모든 그 배열들을 볼 것 같으면은 그곳에 크게 중요한 사건이 아닌 것처럼, 물론 그것이 중요하지만은 평범한 방법으로 그것을 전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큰 이 진리를 저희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마가복음 16장 2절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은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6절입니다. 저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이 7절을 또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이 먼저 가서 갈릴리로 먼저 가시나니라고 하는 그것은 이 원어로는 προάγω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이 배경은 무엇이냐면 이 군대의 지휘관이 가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가서, 내가 가서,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수습하면서, 그래서 이 흩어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흩어진 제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흩어졌던 그 수많은 제자들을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다시 모으시는 장면인 것입니다. 양떼를 이끌듯이, 마치 목자가 양떼들을 이끌듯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과정 공부 이번 기를 통해서 저자는 어떻게 이끌고 있습니까? 이 십자가의 사건으로 마치 우리를 양떼 이끌듯이 가는 그러한 모습을 저자는 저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저희에게 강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그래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해 돌아가신, 그리고 그곳에서 어둠이 덮이고, 그러나 그 어둠이 모두 사라진, 그 어둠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죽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마가복음에서 나오는 그러한 이 배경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복음서에서 나오는 것을 모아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둠이 물러가고 최후의 적, 사망이 물러가고 그것을 이기시고 쉬시고, 여러분 이 저희가 배웠던 그 쉬는 안식일의 그 계명이 왜 등장하였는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돌아가심과 그리고 부활을 기다리는, 그래서 부활의 바로 전에 쉬셨던, 그리고 아침이 왔었을 때 그 아침은 무엇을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까? 그분의 영원한 생명. 그분께서는 무엇라고 외치셨습니까? 요한복음 11장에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마리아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생하리라고 말씀하신. 그래서 그분께서는 자기 자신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부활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저희에게 그분께서 영원한 생수, 영원한 떡, 그리고 영생하시는 생명, 부활을 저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목요일 소지 이 아침, 밝아오는 아침, 어둠을 몰아내면서 이 새벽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두운 그 어두움을 몰아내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온 지면이 무엇으로 덮였습니까? 어두움으로 덮였습니다. 그 죽음의 어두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상징하는 그 어두움으로 덮였지만은, 그러나 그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밝은 광명한 그리고 환한, 제가 말씀드렸듯이 계시록 22장 5절에 다시는 밤이 없겠고 그분 앞에 다시는 밤이 없는 그러한 아침을 무엇으로? 기쁨으로 맞게 되는 모습을 저희는 이곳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두려움이 없는 그러한 아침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마가복음 이 16장은 이 세 여인들이, 그 세 여인들은 무엇을 경험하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무덤에 안치하는 것을 같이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0절을 보시면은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무엇을 요구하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을 요구하고, 그리고 그 시신을 가지고 이 향유를 준비한 니고데모와 함께 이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하였습니다. 그 장면을 누가 보았습니까? 이 세 여인들이 똑똑히 바라보았어요. 그 똑똑히 바라본 그곳에, 자기 자신들이 왔었던 그곳에 안식일이 끝나고 그리고 향유를 예비하고 그 아침 일찍 왔는 그 순간에 그들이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빈 무덤을 발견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떠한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나타나셨던 이 제자들에게 말씀 기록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 상에서의 말씀뿐이셨습니다. 그러나 마가는 다가올 모든 세대들, 수천 년, 2000년 동안 다가올 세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육체적으로 physically 만나지 못하지만은 말씀으로 만날 그 제자들에게 무엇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까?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진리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나사렛 예수께서는 이곳에 더 이상 무덤에 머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여인들이 그것을 대했을 때 어떻게 하였습니까? 두려워하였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경험하였을 때 두려워하였다는 것입니다. 여기 마태복음 28장 8절은 저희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빨리 떠나 제자들에게 알게 하려고 다름질할세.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마가가 그 전에 성경절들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4장 41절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뉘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하였더라. 마가복음 5장 33절입니다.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짜온대.
마가복음 6장 50절 상단입니다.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저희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무엇대로요? 성경대로, 성경대로, 말씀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그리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입니까? 하나님을 마주하였을 때의 두려움인 것입니다. 성경은 저희에게 거듭 거듭 하나님을 만난 육체가 아니라 하늘에서 온 사자와 만난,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와 만난 그 모든 영혼들의 반응을 두려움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렵건대 떨림과 두려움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이 physically 그곳에서 보지 못하였지만은 그 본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이상 죽음 가운데 있지 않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성경은, 마가는 담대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증언이고 그것은 목숨을 건 증언이었습니다. 헬라어로 martyr는 무엇입니까? 이 증거하다인 것입니다. 영어로는 그 martyr가 무엇입니까? 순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숨을 내놓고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증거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다시 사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커미션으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위대한 명령으로, 사명으로 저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아침에 그 기쁨과 함께 그 기쁨으로 저희는 무엇을 시작하는 것입니까? 복음의 전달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침은 시작을 알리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날이 밝았고 복음의 날이 밝은 것입니다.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예수께서 더 이상 죽음 가운데 머물지 않고 부활하셨다고 라고 하는 그 사실과 진리를 이 세상에 널리 전하라고 하는 것이 저희에게 사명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이 부활절의 시즌에 저희 교단은 그것을 지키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 지키지 않습니다. 일요일을 이 준수를 주장하는 이 교단들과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부활의 그 의미와 신학적 증거들이 어디로 녹아들었습니까? 침례라고 하는 곳으로 녹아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시즌에 마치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듯이 이 시즌에 우리는 다시 한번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그리고 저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사명을 기억하면서 아침을 맞이해야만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맞이하셨던 그 부활의 아침과 같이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아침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승리할 것이고, 이 계시록 22장 16절에 나오는 광명한 새벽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매일매일 전진하며 또 승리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에게 주신 사명을 인해서 감사드리옵나이다. 저희가 그 밝게 솟아오르는 뜨거운 태양과 같이 저에게 다가오는 아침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더 이상 무덤에 머물고 계시지 않다는 그 사실을 저희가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재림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첫째 부활에 참여시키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승리의 경험을 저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품고 전진하며 승리하는 당신의 용감한 군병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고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